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성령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걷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33절에서 39절 율법을 다시 새롭게 하시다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지만 동시에 제자들을 찾고 부르셨습니다. 고기 잡고 있던 베드로를 부르셨고 세관에 앉아 세금을 걷고 있던 레위도 부르셨습니다. 어부는 존경받는 직업이 아니었고 세리는 사람들의 미움을 받던 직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것에 개의치 않으시고 그 속에 있는 가능성을 보고 불러주셨던 거죠. 그 가능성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래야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꽉 붙잡게 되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레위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여 자신이 무슨 결정을 했는지를 나타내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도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33절 보십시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금식은 굉장히 일상적인 행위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율법주의자들은 일주일에 이틀 금식을 했는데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목요일은 모세가 율법을 받기 위해 시내산으로 올라간 날이었고 월요일은 모든 것을 마치고 내려온 날이었다고 그들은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병들었을 때나 애곡할 때, 회개할 때, 위험이 임박했을 때, 그리고 예루살렘이 파괴되은 날과 같이 국가적인 수치를 당했던 날, 그날들을 기억하며 금식했고 기근과 같은 국가적 재난이 있을 때도 금식을 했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일상은 금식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러지 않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자 혼인잔치의 비유를 들으시면서 지금은 금식의 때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던 거죠. 34절 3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유대인들은 결혼식이 일주일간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주일간 잔치를 벌이다가 마지막 날 친구들은 신랑을 신부 집에 데려다 주므로 그들의 역할을 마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주일간의 혼인예식 중에는 사람들을 맞이하느라 또 일을 하느라 금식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혼인식을 마쳐야 다시 금식을 하게 되었던 거죠. 금식은 슬픔과 비통함의 신앙적 표현과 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동안은 금식의 때가 아니라 잔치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뒤바꾸시고 진정한 회복으로 이끄실 분이시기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이 우리의 슬픔과 고통을 뒤바꿔 내시는 놀라운 역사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해서 비통해하고 슬퍼하고만 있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슬픔을 통해 교훈을 얻고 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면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금식이 목적이 아니라 금식을 통해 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으로 이러한 삶이 시작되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36절 보십시오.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다시 새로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낡은 것을 새롭게 하고 율법의 정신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삶이었던 거죠. 그것을 잘 찾고 또 누려가는 우리 안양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율법을 다시 새롭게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지켜가도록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